안녕하십니까. 수원 미니 이수연입니다. 오늘도 출고가 이제 있는데 주말 출고라서 두 분이 오늘 출고를 받으시러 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오시는 분 거 차 준비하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 타임에 오시기 때문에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출고차가 되게 많아가지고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오늘 출고 일단은 차량 요 앞에 준비가 돼 있고 컨트리맨 페이버드 트림입니다. 색깔도 너무 이쁘죠? 루프도 이제 실버 컬러로 예쁘게 들어가서 일단은 차대번호 먼저 확인하고 번호판 먼저 달게요. 혹시 모르니까 확인하고 이거부터 번호판을 여기로 이거가 헐렁하게 돼 있는 게 있고 좀 세게 돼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얘를 하고 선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고객님은 저 시승 신청해서 인연이 됐거든요. 그래서 원래 볼보 XC40이랑 비교를 하셨었는데 이제 컨트리맨 시승하시고 좀 고민하고 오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다시 오셔가지고 이제 당일에 결정을 해주셨고, 컬러가 원래 원하시는 컬러랑 루프, 이 색상만 이제 루프를 블랙이랑 실버 컬러 중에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컬러가 없어서 대기로 들어갔다가 다행히 한 하루 뒤인가 바로 배정이 돼서 이번 달에 이렇게 출고를 제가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인장도 이렇게 초록색이랑 검정색 괜찮나요? 깔끔한가요? 하고 그리고 발매트를 깔아드릴 거예요. 짠! 이제 검정색으로 원하셔가지고 검정색 발매트를 깔아드렸고 앞에도 똑같이 한번 깔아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예쁘게 이렇게 됐고 조수석만 깔면 끝! 끝! 자, 이렇게 매트 작업 끝났고 썬팅지는 이따가 고객님 오시면 빼드릴 거고 저 안에 시트 커버도 고객님 오시면 벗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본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차, 이렇게 첫 번째 차 출고 준비 끝났고 이제 다시 준비해서 두 번째 차 출고 준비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출고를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분은 블로그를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인천에 사세요. 근데 블로그를 <laughs> 통해서 약간 내적 친밀감이 쌓이셨다고 하시면서 인천에서 요 먼 수원까지 출고를 받으시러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블로그도 되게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요즘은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예전에는 사실 전시장 방문하시는 분들이 조금 어쨌든 얼굴을 실제로 대면을 하고 하니까 좀 더 그런 친밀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더 쌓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것도 계속 하다 보니까 온라인도 보시면서 이제 저가 어떤 <laughs> 사람인지 온라인 통해서 좀 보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요즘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3도어, 두 번째 출고차는 3도어 전기차 페이버드 드림입니다. 그래서 나누크 화이트 컬러이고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제 전기차는 엠블럼이 S로 들어가요. S로 들어가고 이제 그릴 부분 디자인도 좀 더 아무래도 내연기관보다는 전기차는 깔끔한 디자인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고, 일단은 번호판 먼저 달게요. 세대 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또 맞고, 그리고 와, 이거 이번 챙겨왔어요. 뒤에도 번호판을 이렇게 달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됐나? 됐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이제 주말이라서 출고 2개를 준비했고, 이따가 고객님 오시면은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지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이제 6월 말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요. 그래서 운전 조심하시고 7월에도 좋은 영상으로 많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